합니다. 박수로 맞이하겠습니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제가 오늘 소개할 내용은 바로 이 컵라면에 숨겨진 과학입니다. 총 세 가지를 소개해 드릴 거고요. 먼저 첫 번째는 바로 이 면발입니다. 면발을 보시면 모든 라면들은 다 꼬불꼬불하게 생겼어요. 근데 이 꼬불꼬불한 걸 쭉 피면 한 20cm 정도가 늘어나게 됩니다. 그럼으로써 이 표면적을 더 넓게 하는 거고요. 그렇다 보니까 이 외부의 공기나 열을 더 많이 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그럼으로써 이제 면을 더 빨리 익게 하고 스프도 면에 더 잘 배일 수 있게 하게 되는 겁니다. 그리고 보시면 윗부분이 아랫부분보다 더 촘촘하게 이루어져 있는데요. 그 이유는 이제 뜨거운 물을 부었을 때 이 뜨거운 물이 잘 위로 올라가지 않게 열을 잘 가두기 위해서 그렇게 설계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추가적으로 꼬불꼬불하니까 더 많은 양을 담을 수 있고, 그리고 젓가락에 잘 집히고 또 덜 달라붙게 하는 그런 여러 가지 장점이 있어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면은 이렇게 공중에 떠 있습니다. 그 이유는 이 뜨거운 물을 부었을 때 이 뜨거운 게 대류 현상에 의해서 아래쪽보다 위쪽이 더 뜨겁게 되는데요. 면도 그것과 동일하게 더 위쪽으로 올리면서 뜨거움을 더 잘 받을 수 있게 설계가 되었어요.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. 이 용기가 이중으로 되어 있어요. 그 안쪽에서 뜨거운 물을 부었을 때 이 공기 사이의 공기층이 이 뜨거운 온도를 더 유지할 수 있게 해주고, 그리고 이 바깥쪽은 화상을 방지할 수 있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. 앞으로 이제 컵라면 드실 때 이 과학을 생각하시면서 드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